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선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착한 사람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무조건 남에게 맞춰주는 사람? 손해보는 걸 감수하는 사람? 물론 착한 건 좋은 거죠. 하지만 때로는 우리 자신을 잃어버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존중받고 매력적이고 무엇보다 나를 잃지 않는 진짜 착한 사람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 안정적인 태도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고 언제나 예측 가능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줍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처럼 말이죠. 힘든 상황에서도 예의와 배려를 잃지 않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입니다. 두 번째, 자기 존중입니다. 남을 존중하듯 자신 또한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죠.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당당함. 이게 바로 나를 지키면서 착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세 번째, 진정성입니다. 억지로 착한 척하는 건 결국 들통나기 마련이죠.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행동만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돕고 나서 뒤에서 불평하는 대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당신이 바로 진짜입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착한 사람은 절대 손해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죠. 오늘부터라도 나를 잃지 않으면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진짜 착한 사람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